칠월 십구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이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삼 장 전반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먼저 삼 장 이 절로 오 절까지에서는 다윗의 아들들 가계가 잠시 소개됩니다. 헤브론에서 낳은 그 아들들의 그 이름이 좀 기록이 돼 있고, 이제 육 절부터 그 이십일 절까지에서는 아브넬이 이스보셋, 자기가 세운 왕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다윗에게로 붙습니다. 음, 아브넬의 기회주의적인 그 모습을 이제 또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아무튼 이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다윗을 찾아가게 되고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하는 내용이 오늘 삼 장 그 이십일 절까지 내용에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 절씩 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듣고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라고 기록합니다. 자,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고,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고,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고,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여섯 명의 그 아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장남 암논, 아히노암의 아들이고, 두 번째 아들 차남 길르압, 아비가일의 아들, 아비가일을 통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봐야 될 거는 이 그 아히노암과 아비가일 첫째와 차남을 낳은 그 두 아내는 헤브론에 오기 전에 데리고 온 거고요. 셋째 아들부터 마지막 여섯 번째 아들까지 낳은 그, 어, 낳아준 아내들은 헤브론에서 취한 아내들이에요. 그게 이제 구분이 돼야 되고, 또 암논은, 장남은 그 압살롬의 그 누이를 욕보여요. 예, 다말을. 예, 예, 욕보임으로 압살롬에 의해서 죽어요. 장남이. 그러니까 이복 동생에 의해서 죽는 거죠, 결국은. 그런 비극이 일어났고, 길르압은 그 특별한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일찍 죽은 것으로 추적, 추측을 합니다. 이제 그 많은 학자들이 특별한 언급이 없어요. 두 번째 아들 길르압에 대해서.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압살롬과 아도니야거든요. 근데 압살롬과 아도니야의 특징은 셋째, 넷째 아들인데, 압살롬의 엄마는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라고 돼 있어요. 그술왕, 즉 결국은 압살롬과 아도니야의 엄마 마아가와 학깃은 이방 여자예요. 다윗이 여러 정치적인 뭐 정략적인 의미에서 이게 데려오게 된 아내들 같아요. 그런데 이 이방 여자에게서 낳은 아들들이 압살롬과 아도니야의 공통점은 둘 다 반란을 일으켜요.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켜요. 이게 우리가 그냥 간과해서 볼 수 없는 대목입니다. 아히노암 아비가일은 유다 지파, 같은 지파 사람이었고, 마아가와 학깃은 이방 여자였어요. 그래서 이 압살롬과 아도니야가 다윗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스바댜와 이드르암에 대해서는 성경에 별로 아, 그렇게 그 언급이 없어요. 예, 어떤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다윗의 가계, 그 아들들 이름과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 아내들 이름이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또 이 압살롬의 스토리와 아도니야의 스토리는 또 이제 뒤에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육 절을 봅니다. 이제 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본문에서는, 단락에서는 이제 아브넬이 그 이스보셋 북쪽에 자기가 세운 왕을 배신하고 다윗에게로 이제 충성하게 되는. 왜? 자기가 볼 때 이제 아, 희망이 없다라는 게 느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제 꺼져가는 등불 이스보셋, 물론 내가 세웠지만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안 되겠구나 생각하고 다윗을 찾아가는 아브넬의 모습이 기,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았다.
결국 실, 뭐 명분상 왕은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이나 실제적인 권력은 아브넬이 쥐었다는 것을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고요. 칠 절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그렇게 아브넬을 책망합니다. 이스보셋 왕이 충분히 그럴 만하죠. 아버지의 첩이었는데. 자, 그러자 팔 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왕에게 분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 내가 유다의 개 머리냐? 이 말은 내가 유다 땅에 있는 추잡한 개같이 보이냐? 이 말입니다. 지금 아브넬이 이스보셋 왕에게 감히 승질을 내면서, 왜요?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죠? 명목상 왕이라니까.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만들었다니까. 실제적인 권력은 아브넬에게 있었기에 자기 아버지의 첩과 통간한 아브넬을 책망하자 누가? 이스보셋 왕이 그 왕에게 대들고 화를 내는 거예요. 지금 아브넬이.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였거늘. 한마디로 내가 너 구해줬고 내가 너 왕으로 세웠다 이거죠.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냐? 응? 한마디로 그 어떻게 보면 그 여자가 나에게 먼저 꼬리쳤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여인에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구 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셨다는 거를 사무엘 선지자 그 옛날에 그거를 아브넬도 들은 거죠. 그걸 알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기를 내가 그렇게 만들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에게 하나님이 벌을 주실 거다. 한마디로 나 너 이제 배, 나 너, 너하고 이제 관계 안 할 거야. 난 다윗에게 갈 거야. 이 말이죠. 응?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통일왕국의 왕으로 내가 다윗을 도와주겠다. 난 너랑 이제 관여 안 한다. 왕 앞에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얘기를 들은 이스보셋이 십일 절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다. 당시의 정치적 상황, 북쪽 이스라엘의 정치적 상황이 어땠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봅니다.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요. <laughs> 지가 왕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죠. 예.
이제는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요. 다윗 편으로 가겠다는 거죠. 항복하겠다는 거죠. 이제 이스보셋을 배신한 거예요. 이미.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입니까? 라고 말을 했다는 거 다윗에게. 결국은 뭐예요? 다윗 당신의 땅이다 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 지금 사실 내가 실제적으로 장악하고 있다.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 맺읍시다. 왕도 아닌 주제에 실제적인 권력자가 자기라는 거죠. 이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읍시다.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겠습니다. 라고 전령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자 다윗이 reply, 답을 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겠다. 그런데 내가 네게 한 가지 한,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컨디션 오퍼죠. 이거는 내가 하나 조건이 있다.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좋아, 내가 네 제안을 받아들이는데 너 나 보러 오려면 미갈을 데리고 와라. 미갈이 누굽니까? 사울의 딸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미갈의, 미갈이 어떤 여자예요? 다윗과 결혼한 다윗의 아내였죠. 그런데 사울이 그 다윗과 결혼한 미갈을, 자기 딸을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보내요. 그게 바로 갈람, 갈림 사람 발디엘에게 시집을 보냈단 말이에요. 강제로. 자, 여기서 근데 이미 그럼 다른 사람에게 그 가 있는 이 미갈을 그 남편에게서 뺏어온단 말이에요. 이제 그 뒤에 보면. 계속 볼까요? 십사 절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백 개로 나와 정혼한 자라. 맞죠? 사실이죠. 그러자 십오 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이제 미갈을 데려온다는 거죠. 십육 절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미갈의 그 남편 되는 발디엘이 미갈을 많이 사랑한 것 같아요. 울면서 쫓아왔다는 거죠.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아브넬, 실제적인 권력자죠. 장과 군대 장수가 너 돌아가 그랬더니 돌아갔다라고 성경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읽을 때 갑자기 왜 다윗이 다른 사람의 아내가 돼 있는 미갈을 그 남편에게서 뺏어오게끔 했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미갈은 다윗의 아내였습니다. 사울이 불법적으로 그 아내를, 미갈을 다른 남자한테 준 거죠. 결국은 원래 남편에게 돌아오는 과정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발디엘이라는 사람은 갈림 사람이라고 돼 있는데 성경에 갈림은 사울의 고향인 기브아의 옆 동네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냐? 미갈과 다윗, 그, 그 당시 제일 유명했던 다윗과 결혼이 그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그 미갈을 자기에게 준대. 그럼 이 사람은 아니 다윗의 아내가 됐는데 어떻게 내가 어? 그 미갈을 아내로 맞을 수 있습니까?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받았어요. 이유가 뭘까요? 왕의, 사울 왕의 딸이잖아요. 결국은 발디엘이라는 사람도 불법적인 거를 알고도 취한 거예요. 왜? 왕의 사위가 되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걸 되돌리십니다. 원래 자리로 되돌리시는 거예요. 물론 다윗의 입장에서는 미갈을 다시 데려오라고 한 게 어떤 정치적인 의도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이제 북쪽 이스라엘을 통합해서 왕이 될 때에 사울 왕가의 딸이잖아요. 남아있는 어떻게 보면 이런 것 통합하려는 어떤 의지, 이런 의도도 있었 수 있었습니다만은 원래 자리로 사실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되돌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남의 여자를 뺏어오는 게 아니죠. 원래 자기 아내였던 아내를, 미갈을 찾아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칠 절을 봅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아브넬이 이스라엘, 자기 북쪽 이스라엘에 있던 장로들, 뭐 리더 그룹들에게 야, 니네들 원래부터 다윗을 임금으로 세우기를 원했지만 말 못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너희들 그대로 이제 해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자기가 이스보셋을 데리고 와서 왕으로 세웠는데 이제는 이스보셋 뭐 안중에도 없어요. 그냥 자기네 그 높은 그 리더들에게, 장로들에게, 지도자들에게 야 이제 다윗을 왕으로 삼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습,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이제는 다윗을 왕으로 삼자.
근데 여러분, 요게 아주 아브넬의 기회주의적인 모습이 여기 나타나 있어요. 상황을 딱 보고 북쪽 이스라엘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만들어 왕으로 세워서 자기가 실권을 장악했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 돼. 다윗의 집은 남쪽 유다 다윗은 강해지고 자기는 쭈그러들고 전쟁에서도 졌고 항복해서 이쪽에 붙어야 살 것 같아. 그런데 여기서 십팔 절에 이 말씀 있잖아요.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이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이거든요. 이게 누구와 누구에게 한 말이냐? 사무엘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이에요. 누구를 두고? 사울 왕을 두고. 응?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야. 그런데 이 말씀을 딱 둔갑시켜서 다윗의 손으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주 아브넬은 기회주의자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막 바꿔. 그러면서 사람들을 선동해. 응? 그런, 그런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을 봅니다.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했다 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베냐민 지파는 사울 왕의 지파였잖아요. 그러니까 귀에 말했다는 건 조금, 조금 고려해서 세심하게 그들의 의중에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좀 신중하게 접근하고 말을 했다라는 의미가 바로 귀에 말하고라는 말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갔다. 이 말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아, 베냐민 지파를 포함한 북쪽 모든 지파가 다윗을 왕으로 섬길 추대하는데 동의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다윗에게 빨리 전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고, 이십 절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십일 절은 아브넬이 다윗에게 충성 맹세를 한 거죠. 다윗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만들려는 그 노력을 자기가 가서 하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봐야 되는 거는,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거는 다윗을 그 통일 왕국의 왕으로 만들고 있는 킹메이커 역할을 다윗의 신하들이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누가 하고 있어요? 다윗의 원수였고 대적이었던 적, 대적이 지금 다윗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 어떻게 보면 재밌죠. 다윗의 신하들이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아브넬, 다윗의 대적이었죠. 반대편에 있던 사람이, 원수가 다윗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기회주의자인 아브넬의 어떤 그 어, 자기가 살구멍을 찾기 위한 그래서 행동하는 거다. 일차적으로 표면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나 이 내면 속에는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잠언 십육 장 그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까지도, 그 원수도 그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신다 라고 잠언 십육 장 칠 절에 말씀해요. 즉 다윗은 사울을, 사울이 다윗을 원수로 여기고 사울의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을 다 죽이려고 했고 그 일 번이 아브넬인데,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하며 살았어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그러지 않았고 끝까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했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그 사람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사람의 원수까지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한다. 딱 그 말씀이 응하고 있잖아요. 다윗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누구라고요? 원수였던 아브넬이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윗은 앉아서, 앉아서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지. 아브넬이 다 북쪽을 다 알아서 얘기해주고 알아서 한마디로 사인 받아온 거죠. 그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왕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 십육 장 칠 절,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원수까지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해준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셔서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 나를 원수같이 여기는 그 사람들까지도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복을 다 받아 누리시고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하나님이 내 원수까지도 알아서 나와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시는 그 복을 받는, 얼마나 좋을까요? 사람이 누구와 원수를 맺는다는 건 너무 힘들거든요. 그런데 다 화목하게 해주신대. 전제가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를 하며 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시는 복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회주의자였던 아브넬, 자기가 이스보셋을 북쪽의 왕으로 세웠으나 결국 배신하고 상황이 다윗 쪽으로 기울고 다윗 남쪽 유다로 기울자 이제 남쪽 유다로 투항하고 다윗을 다윗에게 충성 맹세를 하고 다윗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만들려고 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아브넬이 누굽니까? 다윗의 원수였고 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잠언 십육 장 칠 절의 말씀대로 사람의 행위가, 즉 다윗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으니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원수와 더불어 모 원수까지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신다는 그 말씀이 다윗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삶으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살 때에 원수까지라도 화목하게 되는 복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